สวัสดีค่ะ ตอนนี้นะคะกำลังต่อคิวกำลังจะ tax refund กันนะคะ ต่อจากคลิปแรกนะคะสำหรับทัวร์คนจีนเดี๋ยวจะหาว่าจากขี้โม้ซึ่งตอนนี้เนี่ยจริงๆอะต่อคิวกันมันจะต้องมีแค่หนึ่งแถวถูกปะ
한 태국 유튜버가 사람들의 무질서를 비난하고 있습니다. 간간이 중국어가 들리는 와중에 사람들은 서로 뒤엉켜 질서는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마치 시장 바닥을 연상시키는 분위기의 장소는 놀랍게도 중국이 아닌 한국의 공항입니다. 한 태국 유튜브는 중국으로 가기 위해 한국의 한 공항을 찾았습니다. 그 후 환전을 위해 환전소가 열리기 전 조용히 줄을 서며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그녀는 몰랐습니다. 기분 좋은 한국에서의 여행을 마치고 중국으로 가기 위해 공항에서 대기하는 짧은 십 분 동안 중국인 때문에 다시는 기억하기 싫은 여행이 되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나는 환급을 위해 가장 먼저 줄을 서 있었습니다. 하지만 별안간 많은 중국인 관광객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고 계셨나요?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이 대기선 라인을 보세요. 분명 처음에는 네다섯 줄의 라인이 쳐져 있었지만 그들에게 그런 건 아무 의미가 없었습니다. 여기를 봐주세요. 여길 한번 보세요. 도대체 그들에겐 매너라는 없는 것인가요? 아무도 처음 그어진 줄에 맞춰 서지 않습니다. 전 정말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들은 매우 시끄럽고 무례하고 심지어 질서를 지키지도 않습니다. 이게 도대체 뭐하는 짓인가요? 보세요. 제가 지금 핸드폰을 켜고 촬영하고 있는 와중에도 그들은 절 밀고 있습니다. 직원이 줄을 서라고 말을 하고 있는 이 와중에도요. 지금 여기는 중국인밖에 없습니다. 중국인밖에 없다고요. 태국 유튜버는 이 분이라는 짧은 영상 동안 중국인의 민폐 행동에 대해 크게 분노했습니다. 또한 해당 영상의 댓글에서도 중국인에 대한 개인의 경험을 비추어 중국인들의 무례함을 꼬집었습니다. 이것은 지금 태국에서도 커다란 문제이다. 내 말에 동의해. 지금 중국인들은 전 세계적으로 커다란 민폐 덩어리 그 자체야. Chinese only래. 거긴 지옥이야? 관광지에서 수많은 중국인 무리를 만난다면 그냥 그 자리를 피하는 게 최선이다. 요즘 전 세계 관광지에서 유행처럼 도는 말입니다. 중국인 여행객이라 불리는 유커는 오늘날 세계 곳곳을 여행 다니며 해당 국가에서 충격과 공포를 주고 있기 때문인데요. 글로벌 타임스에서 작정하고 유커들의 실태를 조사한 결과 단 일주일 만에 해외 국제공항 세 곳에서 큰 소란을 일으켰다고 발표했습니다. 해당 소란은 모두 중국 대사관을 소환할 정도로 국제적인 외교 문제로 번지기까지 하였지만 그 국민의 그 정부라는 말이 떠오를 정도로 중국 대사관의 발언은 어이가 없었는데요. 소환된 중국 대사관들은 모두 해외에서 중국인에게 피해를 입지 않는 방법을 소개한다며 그 방법으로는 함부로 유커들을 자극하지 말라고 발언하여 도무지 상식이 통하지 않는 나라라는 점만 재차 확인됐습니다. 중국인들의 이러한 민폐는 그들의 성향과 연관이 깊습니다.
돈이면 다 된다는 뿌리 깊은 자본주의 사상이 그것인데요. 자본주의는 민주주의 대다수가 채택하고 있지만 중국의 자본주의적 사고는 정상적인 국가들과는 조금 다릅니다. 심지어 중국은 아직까지 민주주의 나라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말이죠. 말 그대로 자본주의가 인권보다 위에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중국 자국 내에서는 돈이 많지 않으면 사람 취급 자체를 받지 못하며 돈이 없는 빈곤층도 패배주의에 빠져 앞으로 나아갈 생각조차 하지 않습니다. 중국인들은 이러한 사상은 해외에서도 전혀 고칠 생각이 없습니다. 그저 돈만 많으면 내가 언제 어디서 무슨 민폐를 끼쳐도 아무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며 실제로 그동안은 중국에서는 이게 먹혔기 때문에 오히려 돈이 많은 내가 민폐를 끼쳤다고 분노하는 타국 국민을 이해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돈이 있는데 교양과 매너가 무슨 필요하냐는 마인드죠. 단순히 시끄럽기만 하다고 해서 오늘날 중국 관광객이 이렇게까지 문제가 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중국인 관광객이 정말 문제인 점은 그들이 머물다 간 자리는 정말 더럽다는 것입니다. 영상에 보이시는 장소는 중국인이 머물다 간 대한민국의 제주공항입니다. 그들은 쓰레기를 쓰레기통에 버려야 한다는 기초 상식이 없는 것인지 아니면 한국을 쓰레기통으로 만들라는 중국 당국의 지령을 받은 것인지 로비덱이 단 반나절 만에 제주공항을 쓰레기 범벅으로 만들어놨습니다. 또한 홍위병 사태로 중국 문화재를 전부 태워먹어 문화재에 대한 가치를 잘 모르는 중국인들은 타국의 문화재에 대한 존중은 눈곱만큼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세계적인 문화 보물 이집트의 스핑크스 벽화에도 아무렇지 않게 한자를 새겨 눈살을 찌푸리게 만드는가 하면 영국의 처참하게 발린 보스턴 차 사건의 복수를 하고 싶었는지 영국 박물관 안에서 똥을 싸 해당 박물관은 입구에 똥을 싸지 말라는 경고판을 내걸며 이게 정말 현대사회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인지 두 눈을 의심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중국인들의 민폐적인 행동이 문제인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한국을 비롯한 아시아권 나라들의 피해자가 된다는 점입니다. 가진 건 인구밖에 없는 나라에서 하도 타국에 대한 민폐를 끼치는 경우가 많다 보니 중국인에 대한 반감을 가진 여러 서구권 나라들은 해당 지역에 거주하거나 관광 온 아시아권 사람을 보며 중국인이냐고 묻고 맞다고 하면 욕을 하거나 너희 나라로 돌아가라고 화를 내기 일쑤입니다. 문제는 중국인들도 이를 인지하였는지 중국의 최대 온라인 플랫폼 웨이보에는 해외에서 중국인이냐? 라는 질문을 받으면 아시아권에서 이미지가 좋은 일본인이나 한국인이라고 대답하라고 지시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해당 문제 때문에 외국인들은 중국인들의 민폐를 보며 한국인이나 일본인으로 착각하고 중국에 대한 혐오가 아시아인에 대한 혐오로 점차 확대되고 있습니다. 중국의 경제성장에 따라 늘어나는 중국인 관광객 유커들의 문제가 점점 국제사회적에서 지탄을 받는 가운데 애꿎은 우리나라만 국민이 피해를 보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는 하루빨리 자국민을 어떻게든 문명화시키는 것에 교육에 초점을 맞췄으면 좋겠습니다. 아니면 최소한 볼일은 화장실에서 보라는 지침이라도 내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K급 기밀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빠르고 흥미로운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되며 어떠한 부가 비용도 들지 않는 무료 서비스입니다. 다음에 더 정확하고 빠른 영상을 가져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